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수량만 오십 개 이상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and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가 따로 나오는 거죠. 자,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목록 내부를 선택을 해놓고 데이터에서 필터 가서 고급 필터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 고급 필터의 결과를 현재 위치, 이 목록의 위치에다가 하겠느냐, 아니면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하겠느냐, 그런 거죠. 자, 현재 위치에 하겠다 해놓고, 자, 목록은 지금 선택이 돼 있으니까 조건이 어디냐, 이 조건 범위가 우리가 금방 식을 세웠던 이 부분이죠. 해놓고 만약에 중복되는 레코드가 있으면은 다 제거하고 하나만 표시해라. 필요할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고요. 해놓고 확인을 누르면, 네, 맞게 나왔나요? 그렇죠? 오십오 개 이상이 나왔고, 그다음에 중부에서 이십 개 미만인, 아, 이하인 것들이 지금 다 이 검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고급 필터는 이렇게 시, 식을, 그러니까 그 필터링의 어떤 조건에 제한을 받지 않고 무진장 옆으로 길게, 아래로 길게, 그러니까 옆으로 길게 하면 and고 아래로 길게 하면 or가 되겠죠. 이렇게 세울 수 있다는 거, 예, 명심해 두시고 나중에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이용하실 때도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함수, D로 시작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는 부록으로 제공된 피디에프 파일 포맷의 그 함수 부분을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데이터베이스 함수에서 이용하는 식도 고급 필터링의 식과 동일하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에 또 많이 쓰이는 기능 중에 하나인 부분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분합. 어, 부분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걸 영어를 그대로 번역하면서 영어의 sub total이라는 거를 부분합으로 지금 번역을 해놨는데, 사실 어떤 부분적인 합계를 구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어떤 기준을 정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김선아라는 판매 사원이 판, 판매한 뭐 수량의 합계를 보고 싶다 라든지, 이런 특별한 어떤 기준별 어떤 합계, 기준별 어떤 평균, 이런 식으로 뭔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전체의 평균이나 합이나 뭐 표준 편차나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데이터를 구해낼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별 뭘 구해라, 뭐 지역별 판매 수량의 합계를 구해라, 아니면 지역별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해라, 이런 식으로 할 때, 어, 부분합을 사용하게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부분합을 할 때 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시-, 저지르는 실수인데, 부분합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정렬을 해라. 그러니까 제가 아까 데이터베이스 작업 전에는 무조건 정렬을 해놓으라 그랬죠. 그쵸? 그러니까 어떤 순서든 간에 이 같은 데이터가 이 행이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정렬을 해가지고 순서대로 이렇게 데이터가 쭉 이렇게 나열이 돼 있어야 된다. 그래, 그래야만 우리가 원하는 부분합의 기능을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판매 사원별, 이 판매 사원별 그 판매한 수량의 합계를 한번 구해볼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함수로도 할 수 있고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지만 눈에 딱딱 들어오게끔 금방 이 부분합이라는 이 제구가, 그 제도가 있기 때문에, 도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부분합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누구누구별 아니면 뭐 별 이런 식으로 기준이 정해질 때는요. 자, 그래서 데이터에 가서 역시 부분합을 한번 클릭을 합시다. 자, 부분합에서 그룹화할 항목이 뭐냐, 이게 그 조건입니다. 누구누구 별이니까 지금 사람별이니까 이름이 맞겠죠. 그 다음에 수량, 그쵸? 수량의 합계 아니면 뭐 판매한 수량의 평균, 이걸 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용할 함수는 여기 쭉 이렇게 나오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할 게 사, 어, 판매 사원별 수량의 판매한 수량의 총 합계를 구해보자. 이렇게 이 부분합의 이 그 대화 상자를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딱 누르면요, 이렇게 자동으로 요약 표시가 생기면서 여러분들이 이 정렬된 순서대로 합계가 딱딱 구해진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런 세부 항목을 보고자 한 게 아니라 사람별 합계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그 순위가 쭉 나오는데 넘버가 이 번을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김선아가 판 합계가 칠십오 개, 김영애가 판 게 백삼십이 개, 이런 식으로 판매 사원별 합계를 쫙 뽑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범위를 잡고 우리가 차, 아까 배웠던 차트를 그리면 판매 사원별 합계 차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옆에 여기 윤곽 표시에 플러스를 풀어보면은, 아, 김선아에는 합계가 칠십오 개인데 티비, 라디오, 비티알을 이렇게 팔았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분합은 이렇게 어떤 그 카테고리를 어, 이렇게 윤곽을 딱 이렇게 정렬을 해가지고 누구누구별 아니면 어떤 기준별 어떤 계산을 할 때 쓰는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합을 벗어나는 방법은요, 다시 데이터에서 부분합을 클릭하시고 모두 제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역별 판매, 그 판매한 수량의 평균은 뭐냐, 아니면 판매 금액의 평균은 뭐냐, 중부는 이번 달에 평균 얼마를 팔았고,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한 데이터가 또 있겠죠. 그럴 때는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데이터에서 부분합으로 들어가서 지역이니까, 지역별이니까, 예, 지역별, 이번에는 수량이 아니고 수량은 해제하고 판매 금액의 평균을 보고 싶다. 함수가 평균이니까 딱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중부, 동부, 중부, 남부. 우리가 또 여기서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죠. 뭐죠? 정렬을 안 하고 왔다는 겁니다. 정렬을 안 하고 왔다. 다시 제거하고 데이터에서 정렬을 하는데 첫째 기준이 이번엔 지역이 돼야 되겠죠. 그죠? 둘째 기준은 뭐 지금 상관이 없습니다만, 자, 이렇게 지역별로 정렬을 해놓고, 왜? 지역별 부분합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부분합에서 지역별 판매 금액의 평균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하면, 그리고 이 번을 딱 클릭해보면 남부가 예, 구백오십만 원, 동부가 뭐 이렇게 지금 지역별 평균이 딱 나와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부분합이 구해진 상태에서 다시 부분합을 어, 제거를 하시려면요, 데이터에서 부분합 메뉴로 다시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부분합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변경하시면은 어, 원본 데이터로 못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 수식을 클릭해 봤더니 수식 입력줄에서 subtotal이라고 하는 함수를 쓴 것을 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식이 변경되거나 하면은 원본 데이터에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부분합이 이루어진 상태에서는 부분합은 단순히 데이터의 어떤 그 특정 기준을 가지고 전체적인 어떤 그 평균이나 합계 등의 함수를 사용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부분합 상태에서는 데이터를 변경하지 마실 것을 어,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부분합을 해제를 하려면은 다시 데이터에서 부분합 메뉴로 들어가시고 맨 밑에 모두 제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원래 데이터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 작업의 일종으로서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엑셀로 가져오는 경우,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아래 한글에 있는 데이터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근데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니고요. 다른 한 가지 이렇게 변환 작업을 한 다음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외부에 있는 텍스트 데이터베이스를 엑셀 형태로 바꿔서 가져오느냐. 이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 데이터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각각의 셀에 맞춰서 분리를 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형식이 엑셀에서 바로 읽어드릴 수 있는 형식이 씨에스브이라는 형식입니다. 씨에스브이. 이거는 이제 comma separated value라 그래가지고요. 지금 현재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각각의 어떤 구분되는 항목이 이렇게 이 쉼표로 구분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쉼표로 구분되어 있는 이 하나하나의 어떤 데이터들을 엑셀의 각 셀에 입력을 한다는 얘기죠. 입력을. 자, 그러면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냥 이 똑같은 형식으로 파일 열기를 하셔가지고, 현재 지금 형식이 일반 엑셀 파일이 아니라 텍스트 파일이잖아요. 텍스트 파일 하면은 지금 제가 여기 씨에스브이 닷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들 예제 폴더에 보시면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열기를 딱 하면 바로 이렇게 딱 이렇게 셀에 딱 들어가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엑셀은 사용자가 어떤 어떤